Okay, I understand. Yeah, I 아 totally <laughs> 어, 요즘에는 여기 어디에서도 촬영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laughs> 비행기 안에서도 제지를 당했는데 공항에서도 제지를 당해가지고 아 <laughs> 점점 유튜브하기 힘든 세상이 되어가고 있어. 요 2019년 12월 이후로 딱 2년만에 몰디브로 다시 가는 길에 지금 카타르 도하공항에 경유를 하고 있어요. 인천에서 도하까지 오는데만 해도 11시간을 비행을 하고 와야 되는데, 와, 도저히 그밤 12시에 타는 비행기에서 11시간을 이코노미로 올 자신이 없어서 인천 도하 구간만 유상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비즈니스를 타고 왔거든요. 비즈니스를 타고 오는 김에 카타르 항공 비즈니스석 리뷰도 같이 해보면 좋겠다 싶었는데 지금 공항에서처럼 똑같이 비행기 안에서 제지를 당했어요. 하지만 혹시 촬영하시는 거에 대해서 허가를 받으셨나요? 씨티에 촬영하시려면 사전에 허가를 받으셔야 지요 원래 계획한 오늘의 브이로그는 이렇게 시작해요. 정말 오랜만에 해외 출국을 하러 인천공항에 왔어요. 국내에서도 맨날 섬 투어만 하고 다니더니 오늘 이제 섬 여행의 완전 끝판왕이라고 할수 있는 몰디브에 갑니다. 몰디브에 완전히 몰러가는건 아니고 휴양지 전문 여행사 투어민과 함께 네, 콜라보레이션 협업을 하기 위해 투어민 직원으로 출장 네, 리조트 인스펙션 을 갑니다 원래 코로나 이전에 투어민과 함께 좀 많은 것을 유튜브에서 시도를 해보려고 했었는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발리 리조트 몇 군데 가고 그 이후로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가 이제 백신을 맞고 출입국이 조금 자유로워지면서 몰디브 일정을 딱 잡았는데 오미크론이 갑자기 또 터져요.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 오미크론이 국내에서도 검출되면서 백신 접종과 상관없이 모든 입국자는 열흘 동안 격리 생활을 하도록 긴급 조치를 다녀와서 열을 격리를 해야 되지만 이번에 가는 레플스 리조트가 무려 몰디브에서 7성급 리조트예요. <laughs> 포기할 수 없지. Bubble a bundle of honeys, I'm jiggy am flexing a Figured I hit it and quit it. I'm busy, I ain't got the minutes for Came from the gutter with me and my brother. I'm moving my mother right out of the city. I'm a star, I go hard, so i kissing them babies and signing them 인천에서 도화까지 가는 게 보통 Q 스위트를 많이 운영한다고는 하는데 오늘 제가 탄 비즈니스 클래스는 Q 스위트는 아니고 그냥 일반 B 777 300ER 모델이라고 해요. 이게 둘둘둘 둘, 둘 구조로 돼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혼자 출장을 가는 거니까 어 옆에 누구안 앉으면 정말 편하게 갈수 있을 것 같고 뭐, 얼마만에. 비행기 타서 먹어보는 샴페인이에요. 아, 역시, 비즈니스 클래스의 시작은 웰컴 드링크 샴페인부터. 와, 맛있다. 혹시 촬영하시는 거에 대해서 허가를 받으셨나요? 그래서 촬영 지금부터 하시면 아, 예, 안될것 같아요. 저희 그 기내 규정이라서요. 다음부터는 예, 예. 먼저 알려주시면 저희가 예. 미리 타셔서 주행지역을 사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거든요 알겠. 미리 본사랑 연락하셔서 네, 하 편하게 가르세요. 쉬면서. 저희 <웃음> 많이 <웃음> 사세요. 네. 나도 몰많이 네. 가시고 아, 감사합니다. 저희 홍보 네. 좀 많이 해주세요? <laughs> 네. 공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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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비행기 안에서 실시간으로 리뷰를 하지는 못했는데 어, 디즈니스 클래스 자리나 식사 그리고 어메니티 같은 거또 어, 중요한 게 뭐가 있죠? 엔터테인먼트 뭐 이런 것들을 다 촬영을 해왔는데 일단 조금 아쉽게도 음, 지금 탄 비행기는 신기제라서 카타르 항공에서 주력으로 밀고 있는 큐스위트가 여기 앞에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뭐 이거는 4시간밖에 안 가는 거니까 큐스위트가 아닌 그냥 일반 비즈니스 석이라서 완전히 풀플랫도 되지 않았어요. 근데도 비즈니스니까. 비즈니스의 매력은 아무래도 타자마자 주는 웰컴 드링크잖아요. 샴페인을 거의 한 병을 마신 것 같아. <laughs> 숙취가 남았어, 숙취가. g welcome to b a a n International Airport m a l m a l d i v s w h the local t i 3 p.m. in the a f t e r 장장 20시간 만에 몰디브에 도착했어요. 안녕하세요, Mr. k i 옷도 못 갈아입고 지금 후드티 입고. 어, 더운데 몰디브 공기 너무 좋다. 역시. 나는 바다랑 맞는 것 같아 몰디브에 도착했는데 몰디브가 또 거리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수상 비행기를 타고 갈 수도 있고 스피드보트를 타고 갈 수도 있고 또 국내선 비행기를 타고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레프루스 자체가 조금 여기 말레공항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라서 1시간 40분 동안 비행기를 타고 들어가야 된대요 원래는 그거보다 짧은데 오늘은 이제 한번 다른 곳에 또 들르고 저희는 이제 가는 곳은 두 번째 목적지라고 해서 1시간 40분을 또 비행기를 타고 들어가고 거기서 또 15분을 배를 타고 들어가야 된다고 합니다 사실 만레공항에서 부터는 모든 거를 다 리조트에서 책임지고 처리를 해 주기 때문에 뭐 딱히 신경 쓰거나 그럴 일은 없어요 그리고 국내선 비행기를 타는 경우 여기 이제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간단한 스낵을 이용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편한 의자에 기대서 쉬면서 다음 비행기를 기다리면 되는 거니까 여기서부터가 이제 진짜 몰디브 여행의 시작이죠. 와. 여기 라운지에 들어오면 이렇게 와이파이 코드도 같이 주니까 이걸로 이제 인터넷 하면서 어좀 쉬고 그러고 있으면 곧 리조트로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 오겠죠. 몰디브에 오니까 신나서 말투가 달라졌어. <웃음> <웃음> 이거 타고 진짜 몰디브로 갑니다. 아 해가 다 졌어. 아. <laughs> 와 드디어 드디어 몰디브. 아 힘들어. <laughs> 어 너무 힘들어. 27시간 만에. 집 떠난 지 27시간 만에 지금 비행기에서 내렸어요. 어, 여기서 이제 짐 찾아가지고 또 15분 동안 배 타고 들어가면 진짜, 진짜 몰디브에 도착할 수 있어. 몰디브에는 아까 왔는데, 와, 어, 진짜 몰디브를 못 가고 있네. 아하, uh -huh. and boat. 오케이. 예, thank you. 공항에서 딱 나오자마자 레플스 직원분이 바로 뭐 이렇게 픽업을 하시는구나. 거기에 타고 있으면 짐을 찾아서 실어 주신대. 요 공항이 진짜 작아. Yes, nice to meet you. Thank you. You're welcome. Wow, it's real coconut. <laughs> <laughs> yes. yeah. And right over here, to refresh you after a long journey, our barman has created our signature cocktail okay. called the and Sling. Is it spicy for you, or is it okay? A little bit spicy, but it tastes good. Wow, oh, I love it. <laughs> oh, you Pretty good button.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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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laughs> Might be shaking but not stirred Just a lesson that I've learned. And so we go table turn in your own. 저녁을 진짜 맛있게 먹고 왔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밥을 먹으면서 말을 엄청 많이 했는데 마이크가 제대로 꽂혀있질 않아서 음성이 하나도 안 들어갔어. 아 근데 진짜 랍스터 스프하고 그램 탄두리. 아 제가 양고기를 물론 좋아하긴 하지만 와 진짜 맛있었어요. 최근에 인도 요리가 되게 먹고 싶어서 주인 씨한테 계속 커리 먹으러 가자고 막 인도 커리 먹으러 가자고 그랬었는데 어 여기서 몰디브에서 인디안 램탄두리를 먹을 줄이야. 진짜 현지에서 먹는, 제가 인도를 가보진 않았지만, 현지에서 먹는 것 같은 그런 맛이 날 정도로, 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룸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완전 나무로 되어 있는데, 또 여기 룸키 케이스는 가죽이에요. 와, 아, 고급죠? 소가죽인가? 와. 레플스 마크 이렇게 딱 찍혀있고. 어, 좋다, 좋다. 지금 거의 새벽 1시가 다된 시간이에요. 몰디브 시간으로 새벽 1시면 한국 시간은 5시, 아침 5시거든요. <laughs> 피곤하니까 빠르게 룸투어 한번 하고, 그리고 오늘은 자야겠어요. 지금 제가 있는 이 공간이 거실이거든요. 거실. 제가 아까 문 열고 뛰어들어왔잖아요. 그럴 정도로 엄청 넓어. 안쪽으로 소파가 있고 여기 이제 화장대 같은 거 있고 그 이거는 미니바 미니바가 있어 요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 그래서 여기 서랍에 네스프레소 커피 캡슐이 이렇게 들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티어 고급지다 그리고 여기 냉장고에 있는 미니바는 유료예요 맥주 콜라 스프라이트 우유 주스 같은 거 있고요. 위에는 탄산수, 뭐 토니 워터 이런 거 있어요. 여기 있는 이 물이 스파클링 워터하고 그냥 스틸 워터, 그냥 맹물인데 요거는 무료로 제공되는 거. 여기 이제 욕실이 있어요. 욕실도 진짜 넓어. 와, 이게, 이게 욕조야 이게 마룻바닥이지? 내가 이렇게 일자로 누워도 모자라지가 않네. 대박. 야, 한 4명이 들어갔되겠는데 공중 목욕탕 욕조 같은 느낌이요. 에 그리고 또, 이쪽에는 두 명이 쓸수 있는, 보통 신혼여행 많이 오시니까, 세면대 두 개가 있고, 비누는 자스민. 어메니티도 다 갖춰져 있어요. 여기 이제 욕실에서 쓸수 있는 화장대. 어, 고급죠? 응? 왜뭐 이렇게 고급죠? 역시 칠성급은 다르구나. 헤어드라이어 2,200 와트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짐 놓는 곳이 있는데 야 여기도 그냥 방이야. 옷걸이가 쫙 갖춰져 있고 그리고 이제 물놀이할 때쓸수 있는 구명조끼가 여자 거, 남자 거. 해변에서 쓸수 있는 쪼리하고 비치 타올. 요가 매트도 있어. 이제 옷방에서 반대쪽으로. 쭉 오면 화장실 그리고 옆쪽으로 욕실이 있어요 샤워기와 위에는 이제 레인폴까지 저기 밖에도 야외 샤워실이 있는데 갑자기 또 비가 오네 허허 내일 날씨 좋아야 되는데 비가 온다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침실이 남았잖아요 와 방이 진짜 엄청나 엄청나 침실 침실에 또 이렇게 응접실 같은 공간까지 있어서 지금까지 제가 갔던 몰디브 리조트 중에 아니 그냥 제가 다녔던 세계적인 호텔 체인이나 리조트들 가운데서도 제일 고급지고 제일 방이 커요 와야뭐 이렇게 과일이 많아 Dear Mr. Kim Welcome to the Raffles Maldives Merado I wish you a memorable day 야 이렇게 손으로 편지까지 매니저님이 직접 써주셨네 아, 일단 일단 좋아. 일단 행복해. 얼른 씻고 오늘은 일찍 자야지. 그래야지 내일하고 모레 또 레플스를 제대로 즐길 테니까요. 와, 진짜 여기까지 오는데 하루 꼬박 걸렸어. <laughs> 근데 아, 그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곳이에요. 몰디브 레플스는. 아까. 국내선 비행기 내릴 때까지만 해도 너무 힘들었었는데 와 몰디브에 왔다는 사실만으로 그리고 이 좋은 레플스 리조트에 있다는 사실만으로 충분히 행복해지는 다른 모든 힘들었던 일이 다 잊혀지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아전 내일부터 이 몰디브 레플스 더 적극적으로 즐겨보도록 할 테니까요. 그럼 우리는 내일 또 봐요. 안녕